육만 원, 최고가 삼백삼십이만 원. 종류와 기능에 따라 가격대 정말 다양하죠? 평범한 정수기는 가라! 가격만큼 기능도 다양합니다. 현재는 사라졌지만 과거 등나무 정수기를 시작으로 도자기 정수기, 옹기 정수기에서 각종 첨단 기능이 포함된 정수기 등 정수기의 개성시대인데요. 아니 그런데 주부님, 정수기 조사하시다 말고 왜 갑자기 수돗물을 받으시는 거래요?
아니에요. 이거 정수된 물이에요. 엄연히 정수돼서 나온 물이라고요.
아니, 이게 정수된 물이라고요?
이곳에 정수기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곳에서 나온 물이라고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수도 배관을 타고 연결해서 이곳에서 정수가 돼서 물이 나온다 이 얘기죠?
네.
정수기가 꼭 덩치가 커야 한다는 법은 없죠. 정수는 물론 부피도 작아서 공간 활용이 좋은 수도 배관형 정수기도 있답니다. 거기에 동글동글한 얼음이 쏟아지는 얼음 정수기까지. 똑똑한 주부라면 기능별 가격 비교는 기본, 다양한 성능 조사까지 꼼꼼히 따져봐야 한다는 것 명심하세요. 구월 웰빙 가전의 첫 번째 시간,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물. 그런 물을 공급하는 수단인 정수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가족의 건강도 챙겨야 하고 가계부도 챙겨야 하는 우리 주부님들, 꼼꼼히 따져볼 때 똑똑한 살림 고르기 이루어지겠죠?
네. 정수기를 사야 될 때 참 이것저것 따져봐야 될 게 참 많네요. 주부님 다시 한 번만 좀 꼼꼼하게 한번 좀 짚어주시죠.
네, 요즘 주부님들이요, 방문 판매로 정수기를 구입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예. 음. 네.
판매원의 허위나 가장 광고를 조심하셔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물건을 살 때 뭐 하나 더 준다 그러면 사실 그걸 좀 선택을 하거든요.
네. 음. <laughs> 그래요.
그러지 마시고요.
네.
그다음에 집의 구조와 제품의 크기를 고려하시면 좋겠어요. 집이 좀 공간이 넓으시다 그러시면 스탠드형을 사시고요.
음. 네.
그다음에 좀 싱크대가 좀 작다 싶으면 싱크대에 올려놓을 수 있는 작은 거를 좀 사시면 좋겠고요.
네.
제일 중요한 필터의 종류와 교체 주기, 교체 비용 여부 등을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주부로서 직접 교체할 수 있는지 여부도 좀 꼼꼼히 확인하시면 네, 좋겠습니다.
아, 직접. 예, 예.
그리고 수조 청소할 때요, 편리하게 저희가 뚜껑을 열고 청소할 수 있는지도 한번 확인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야, 그렇군요.
네.
세상에. 거기에다가 또 있습니다. 선생님, 여기 또 고려해야 될 게 또 있네요.
네. 보충해서 말씀드리자면요. 아까 판매원의 이제 허위 과장 광고를 조심해라 그런 말씀하셨는데 그게 참 그 문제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주부들이 정수기에 대해서 신뢰를 못한 것 중에 하나가 그 허위 과장 광고 때문에 그것 때문에 이제 신뢰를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음흠. 네.
통상적으로 이 정수기라는 거는 수돗물을 정수해서 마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건강에 도움을 주고 그런 건 아니에요.
음.
그런데 정수기를 광고하신 분들은 마치 이 물을 마시면은 건강이 굉장히 좋아지는 것처럼.
맞아요.
젊어지는 것처럼 막,
예.
그렇죠.
예.
그거는 전혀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런 거에 대한 연구가 된 어떤 연구, 이론적으로 연구된 결과가 없습니다.
예.
없어서 음. 물이라는 거는, 정수기라는 거는 수돗물을 한 번 더 걸러서 마시는 것에 지나지 않은 거지, 이게 건강을 이롭게 하고 그런 건 아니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과장 광고에 조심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정수기를 무턱대고 이 큰 것만을 쓸 필요는 없어요. 가족 수를 고려해서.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나이 드신 분들 두 분만 사시는 경우도 많잖아요. 요즘 일을 하니까 젊은 부부들도 둘만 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라면 그렇게 큰 정수기가 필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가족 수, 내가 어느 정도 하루에 물을 사용하는지 그런 거를 고려해서 거기에 맞게끔 정수기를 구입하시기 좋겠죠.
음. 선생님, 저 궁금한 게요. 이 정수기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정수할 수 있는 능력이 틀린 건가요?
정수 능력은 똑같습니다.
음.
정수 능력이 다른 거는 정수기의 필터가 어떤 회사를 쓰느냐에 따라 틀린 거지 정수기 크기에 따라서 정수 능력이 차이가 있는 건 아닙니다.
아. 네. 자, 그리고 나머지 사항들도 좀 한번 확인을 좀 부탁드릴게요.
근데 우선 정수기는 또 필터가 케이스가 있고 그 안에 물질이 뭔지를 소비자가 알 수가 없어요.
네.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설사 전문가라 하더라도 그 필터를 보고 저게 성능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음흠.
그런데 반드시 저 제품이 정수기 검사하는 기관에서 제대로 품질 검사를 받았고 그리고 품질, 품질 인증이 돼 있는지 그런 제품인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 거고요.
네.
또 정수기는 반드시 에이에스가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냉장고 가서 사면은 고장날 때 계속 쓰잖아요.
네.
그런데 정수기는 고장날 때까지 쓰는 게 아니라, 아니고 매월 아니면 삼 개월에 한 번씩 필터를 교체해 줘야 돼요.
네.
음.
그러니까 계속 에이에스를 해줘야 하는데 에이에스가 제대로 안 돼 있는 그런 회사 제품을 사시게 되면은 결국은 정수기 비싸게 사가지고 네. 지금 통째로 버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야, 난감한, 예.
그러니까 반드시 에이에스가 제대로 갖춰져 있는 그런 회사를 선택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네, 요즘 정수기 렌탈에 관련된 질문이 참 많습니다. 정수기가 가격이 만만치 않기 때문이죠. 최근 이 정수기 렌탈과 관련돼서 소비자 상담 사례가 부쩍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자, 렌탈할 때 어떤 점을 조심해야 할지 우리 혹시 황숙연 주부님께서 조사를 해보셨나요?
렌탈을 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니까 이제 편리하고 전화도 주고 그리고 이제 신경 쓸 필요가 없다고 해서 렌탈을 많이 하시는데요.
음.
계약서를 꼼꼼히 체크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계약서를 꼼꼼히 체크를 해야 되는군요.
네.
예.
그리고 정수기 사후 관리가 잘 되는지 확인도 하시고요.
예. 음흠.
그다음에 추가 비용이 없는지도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사를 갈 때, 어, 다시 설치를 해주실 때 그때 이제 뭐 예를 들면 추가 비용을 더 받는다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좀 확인해 주시고, 그다음에 정수기 렌탈 사용 중 취소할 경우 혹시 위약금까지 있는지도 꼼꼼하게 좀 살펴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자, 이 모든 것을 고려해서요, 정수기를 샀다면요, 고심해서 산 만큼 또 관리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선생님.
네. 중요하죠.
네네. 아, 중요하죠. 정수기 관리는 어, 일반적으로 가장 중요한 게 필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필터를 어떤 식의 교체해 주느냐, 음.
네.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두 번째는 정수기는 수조가 있는 게 있고 수조가 없는 게 있습니다.
네.
예컨대 이런 정수기 같은 경우는 수조가 없어요.
음.
수조가 없는 정수기에, 그래서 이거 같으면은 바로 이제 필터가 돼 있고 이 필터를 통해서 물이 바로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수조가 필요 없습니다.
예.
수조가 없기 때문에 이런 정수기에서는 어떤 세균 같은 게 발생이 잘 안 돼요.
네네.
안 되는데 여기다 이런 정수기라고 그러면은 수조가 있습니다.
음.
이 물을 받는 수조가 있어서 이 수조를 청소를 하지 않으면은 여기에서 이물질이 많이 생겨요.
어허.
그게 이제 뭐 세균 같은 거라든가 이런 게 많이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정수기는 아무리 못해도 아무리 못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이 수조를 열어서 반드시 청소를 해주셔야 합니다.
네.
예, 그렇군요.
그게 이 사후 관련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뭐 선생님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정수기 필터가 참 중요하고 한 달에 혹은 뭐 석 달에 한 번씩 이렇게 교체를 해주셔야 된다고 아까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사실 교체하려면 이게 또 다 돈이잖아요. 우리 주부님들이 집에서 직접 교체를 할 수 있다면 에이에스 비용 같은 것도 좀 많이 절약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죠. 주부님들께서 직접 필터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교체를 한다면 아주 그 전략이 되겠죠.
음.
되는데 우선은 이제 정수기가, 어, 아까 리포터께서 말씀하셨지만은 우리가 주부가 직접 교환할 수 있는 그런 정수기가 있고 필터를 교체하기 어려운 정수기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가능하면은 선택하실 때 필터 교체가 좀 쉬운 그런 정수기를 구입을 하시고, 그리고 메이커로부터 필터를 직접 구입하셔서 직접 이 교체를 하신다면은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어떤 회사는요, 저희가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은 필터 갈 때를 매번 기억하기가 어려워요.
그럼요.
근데 전화 한 통으로 주부님, 어, 필터 교환할 때 됐습니다 라고 전화를 해주면 그 회사에 대해서 얼마나 신뢰가 가는지 몰라요.
음.
예.
요즘에는 이제 이 제조업체에서 메이커에서 그런 이제 서비스를 많이 하고 있죠. 하고
예.
네.
있는데, 어, 제가 잠깐 좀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네.
이 첫 번째 필터 같은 경우는 이 큰 녹찌꺼기 같은 걸 이제 걸러주는 건데 이게 빨리 막히겠죠.
예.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한 삼 개월 정도 사용하신 다음에 가, 가시면 되고요.
네, 네. 네.
두 번째 필터 같은